우리가 읽고 있는 성경은 어울리지 않는 사랑을 많이 담고 있는 책입니다. 예수님의 사랑도 그렇고 스데반 집사의 사랑도 그렇고 자기 집 종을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을 찾아왔던 한 백부장의 사랑도 그렇습니다. 도무지 어울리지 않는 사랑 이야기가 성경에는 아주 많이 나옵니다. 오늘의 본문에 나오는 마리아의 사랑 이야기도 그 중에 하나지요. 어느 날 예수님이 평소에 아끼고 사랑하던 나사로의 가정을 방문하셨습니다. 그러자 그 집에서 예수님을 위해 잔치를 벌였는데 나사로의 동생 마리아가 예수님께 다가와 지극히 비싼 향유를 쏟아부었습니다. 요즘 돈으로 수천만 원이나 되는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부었는데 그것도 부족해서 자기의 긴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아드렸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값비싼 향유와 더러운 발이 잘 어울립니까? 향유를 부으려면 머리나 어깨에 부어드려야지 발에 붓는 것은 도무지 어울리지가 않습니다. 거기에다가 여인의 머리카락으로 발을 씻어드린다고 하는 것은 아무리 생각해도 어울리지 않는 상황입니다. 일반적으로 집에서 사용하는 수건도 얼굴을 닦는 수건과 발을 닦는 수건은 구분해 두지 않습니까? 우리의 얼굴은 깨끗하지만 발은 조금 더럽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예수님의 발은 깨끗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소위 샌들이라고 하는 신발을 신고 유대 광야를 돌아다니셨으니까 온갖 먼지가 묻고 발은 더러웠을 것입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그 더러운 발에 향유를 붓고 자기의 머리털로 씻어드렸습니다. 그 당시에 마리아가 자기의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씻어드리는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우리가 아는 대로 머리털은 우리 몸의 가장 높은 곳에 있습니다. 그에 비하면 발은 가장 낮은 곳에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높은 곳에 있는 머리털이 가장 낮은 곳에 있는 발에 닿았습니다. 가장 높은 것이 가장 낮은 것과 함께하고 가장 귀한 것이 가장 천한 것과 함께하는 것은 전혀 어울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사랑 때문에 가장 높은 것과 가장 낮은 것이 함께할 때는 그것이 사람들에게 말할 수 없는 감동을 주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끼리끼리의 문화입니다. 배운 사람들끼리, 있는 사람들끼리, 성격이 같은 사람들끼리, 고향이 같은 사람들끼리, 취미가 같은 사람들끼리 어울립니다. 유유상종이라고 하는 말이 있듯이 항상 끼리끼리 어울리는데 어떻게 보면 이것이 당연한 일처럼 생각됩니다. 그러나 바로 여기에서 가슴 아픈 사연이 많이 생기고 회복할 수 없는 비극도 많이 생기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인도에서는 하위 계층인 불가촉 천민과 결혼한 여성을 그의 가족들이 살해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집안의 명예를 떨어뜨렸다는 이유로 소위 말하는 명예살인을 저질렀는데, 이러한 명예살인이 인도나 파키스탄에서 해마다 5,000건 이상 자행되고 있습니다. 얼마나 기가 막힌 일입니까? 끼리끼리가 아니면 용납이 안 되는 경우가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 여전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사실 어울릴 수 없는 것끼리의 어울림이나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이 이루어지는 것은 소설과 시의 영원한 주제요, 사람의 가슴을 항상 뜨겁게 만드는 주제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본문에 나오는 마리아의 사랑 이야기 역시 우리에게 폭풍 감동을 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파격적으로 사랑하셨습니다. 영원히 찬송과 영광을 받으셔야 하는데 예수님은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세상에 강림하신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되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한 손으로는 하나님의 손을 잡고 또 한 손으로는 우리 죄인들의 손을 잡으신 채 기꺼이 우리 주님은 십자가에서 화목제물이 되어 죽으셨습니다. 그 사랑으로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영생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님을 구주로 믿기만 하면 구원받고 영생하게 되는데 우리는 이미 이 놀라운 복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오직 주님의 사랑으로 오늘도 천국 백성이 되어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놀라운 사랑을 받은 우리가 주님께 어떻게 응답해야 하겠습니까? 사랑은 사랑으로 응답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본문을 보면 사랑으로 응답한 사람들이 소개되는데 그들이 누구인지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에 나오는 나사로와 마르다, 마리아는 남매였습니다.
일찍 부모가 돌아가셨지만 서로 우애하며 살았습니다. 이들이 예수님을 만난 후에 예수님을 무척이나 존경하고 사랑했지요. 그래서 예수님을 위해서 경쟁적으로 헌신했습니다. 물론 그들이 헌신하는 스타일은 조금씩 달랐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헌신으로 인해 주님은 말할 수 없는 기쁨을 누리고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그러면 그들의 헌신하는 스타일은 어떻게 달랐습니까? 먼저 마르다를 살펴봅시다. 마르다는 대접하는 은사를 받은 여인입니다. 평소에 대접하기를 즐거워했는데 예수님께서 그 가정을 방문했으니 얼마나 신이 났겠습니까? 마르다는 정성을 다해서 예수님과 제자들을 대접했습니다. 예수님의 곁에는 항상 제자들이 있었으니까 제자들까지 합하면 그녀가 대접한 손님이 족히 20명은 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적당히 대접했다 할지라도 상당한 수고를 했으리라 생각됩니다. 팔을 걷어붙이고 부엌에서 이리 뛰고 저리 뛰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어떻게 보면 참 매력적인 여성입니다. 우리 교회에도 이런 교인들이 많은데 저는 이런 교인들을 보면 얼마나 행복한지 모르겠습니다. 주일날 식당에 가서 보십시오. 성도들에게 그 무엇인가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주고 그 무엇인가 봉사하기 위해서 쉬지 않고 움직이는 성도들을 보면 한없이 기쁩니다. 주님께서도 분명 이런 교인들을 기뻐하실 것입니다. 이렇게 열정을 가지고 봉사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들을 가리켜 마르다형의 헌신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의 마르다형의 헌신자들이 차고 넘쳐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 나사로를 봅시다. 나사로는 예수님 덕분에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사람입니다. 죽은 지 나흘이나 되었지만 예수님은 말씀 한마디로 그를 무덤에서 걸어나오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는 가만히 있기만 해도 예수님을 증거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말 한마디 하지 않아도 사람들은 그를 보고 예수님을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 교우들 중에도 이 나사로와 같은 헌신자들이 많습니다. 죽을 병에 걸려서 다 포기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기적같이 살아난 교인들이 그들입니다. 수십 년 동안 술과 세상에 취해서 살다가 그 좋은 거 다 끊어버리고 절제하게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그들입니다. 수십 년 동안 절에 다니며 우상을 섬기다가 하나님 앞에 돌아와 열심히 봉사하는 자들이 나사로와 같은 헌신자들입니다. 사람들은 이들을 보기만 해도 은혜를 받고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습니까? 또 마리아를 봅시다. 마리아는 예수님이 자신의 집을 방문하시자 너무나 기뻐서 자기가 애지중지하던 값비싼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쏟아 부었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부족해서 자기의 머리털로 그 발을 씻어드렸습니다. 예수님을 얼마나 사랑하고 존경했으면 머리털로 발을 씻어드렸겠습니까? 참으로 독특한 헌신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유형의 헌신이 있는데 어느 것이 가장 좋은 헌신입니까? 사실 어느 것이 더 좋고 덜 좋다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어떤 스타일이든 다 주님께 드려지는 헌신이기 때문에 아름답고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리아의 헌신이 우리의 시선을 끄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그 이유는 바로 예수님의 평가 때문입니다. 마리아가 향유를 쏟아부었을 때 예수님은 이렇게 칭찬하셨습니다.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마태복음 26장 13절 말씀입니다. 이 약속대로 마리아가 죽은 지 2000년이 넘지만 오늘 또 마리아는 우리에게 헌신의 본을 보여주며 우리는 그것을 생각하고 큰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마리아에게는 이 일이 얼마나 영광스럽겠습니까? 오늘 예배 드리는 여러분들도 마리아처럼 뜨겁게 헌신하고 여러분의 이름이 영원히 기념되는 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마리아의 헌신이 특별히 다르게 보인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마리아가 값비싼 향유를 드렸기 때문입니까? 그것도 부분적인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마리아의 헌신이 특별히 돋보인 이유는 바로 예수님을 향한 사랑에 있었던 것입니다. 마리아의 헌신에는 향유보다 더 진한 사랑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도저히 억누를 수 없는 거룩한 행동이 나왔고 그 거룩한 행동이 예수님을 감동시킨 것입니다. 사랑으로 하는 헌신은 언제나 감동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 드러냅니다. 오늘은 사랑으로 하는 헌신의 특징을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랑으로 하는 헌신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첫째로, 사랑으로 하는 헌신은 주님께 최고의 것을 드립니다. 오늘의 본문 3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사람이 진정으로 사랑하면 상대방에게 최고의 것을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리아도 자신이 가지고 있던 최고의 것을 우리 주님께 바쳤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향유입니다. 이 향유는 요즘 돈으로 환산하면 3천만 원이 넘습니다.
1데나리온이 노동자 하루 품삯이니까 하루 품삯을 10만 원만 잡아도 300데나리온이면 3천만 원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비싼 향유는 마리아가 시집갈 때 쓰려고 준비해 놓은 혼수감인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그것을 아낌없이 주님께 바쳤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주님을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누군가를 진정으로 사랑하면 사람들은 값을 따지지 않습니다. 모든 것을 초월합니다. 가장 귀한 것을 바치고 가장 좋은 것을 내어주는 것입니다. 오래전에 인도에서 선교사역을 하던 미국의 한 목사님이 어느 날 갠지스 강가로 산책을 나갔습니다. 그때 한 여인이 두 아들을 데리고 강둑으로 걸어갔습니다. 그런데 한 아이는 잘생겼지만 한 아이는 몸이 불구인데다 시각장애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인도에서 오랫동안 사역하던 이 선교사님은 그들을 보고 직감적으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저 여자가 두 아이 중 하나를 갠지스강에 빠뜨려 신에게 제사를 드리려고 하는구나. 만약 하나가 아니라면 둘 다 제물로 바쳐 희생시키려고 하는지도 모르겠다. 그런 생각을 한 이 목사님이 이렇게 달려가 그 여인을 붙잡고 간곡히 만류했습니다. 아주머니, 제발 그런 미련한 짓을 하지 마시오. 그것은 아무런 쓸데가 없는 어리석은 일입니다. 왜 여인의 생명과도 같은 아이를 희생시키려고 하십니까? 선교사님이 강하게 만류를 했는데 그 여인은 완강했습니다. 아무리 설득을 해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할 수 없이 선교사님이 발길을 돌렸습니다. 그 시간이 좀 지난 뒤에 궁금한 마음이 들어서 이 목사님이 다시 강가로 나갔습니다. 그러자 조금 전에 보았던 그 여인이 다시 강둑으로 걸어 나오는데 두 아이 중 하나가 보이질 않았습니다. 가까이 가서 살펴보니까 잘생긴 아이는 없어지고 불구요 시각장애가 있는 아이만 데리고 돌아오는 것입니다. 목사님이 너무나 놀라서 물었습니다. 아니, 신에게 바치려면 불구에다 눈이 멀어 인생을 살아가기가 어려운 이 아이를 바칠 것이지 왜 성한 그 아이를 바쳤습니까? 그러자 이 여인은 정색을 하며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목사님, 미국에서는 어떤 신을 믿고 있는지 모르지만 여기 인도에서 섬기는 신은 우리가 가진 것 중에 최고의 것을 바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니 좋은 아이를 드려야지 어떻게 덜 좋은 아이를 제물로 드리겠습니까?
여러분, 가슴이 뜨끔해지지 않습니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인도의 힌두교 신이 어떤 신입니까? 저는 그 신이 우리를 위해 구원하기 위해 하늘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왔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그 신이 우리와 같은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십자가에 내어놓고 희생했다는 이야기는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그들의 신은 다 헛것입니다. 소를 신으로 섬기고 코끼리를 신으로 섬기고 원숭이를 신으로 섬기고 쥐새끼를 신으로 섬기는 사람들이 그들입니다. 그들의 신이 얼마나 많은지 인도에는 3억 3천만 개나 되는 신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신들에게 최선의 것을 드려야 한다고 생각하고 살아갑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최고의 것을 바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움켜쥔 것을 내놓지 않으려고 벌벌 떠는 사람들입니까? 교회에는 두 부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행복하게 신앙생활하는 사람과 불행하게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그들입니다. 행복하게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은 날마다 예수님의 사랑에 감격합니다. 나 같은 죄인을 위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는데 나는 주님께 무엇을 드릴 수 있을까 하며 주님께 최선의 것을 바칩니다. 시간을 바칩니다. 돈도 아끼지 않고 바칩니다. 물질을 드리고 몸을 바치고 기쁨으로 헌신합니다. 그래서 얼굴이 항상 환합니다. 기쁨이 충만합니다. 이들에게는 신앙생활 자체가 행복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은 불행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려울 때는 주여 주여 하다가 일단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기만 하면 그때부터 그것을 자기의 소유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인색하기 짝이 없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 줄 줄도 모르고 헌금을 해도 항상 아까워하는 마음을 떨쳐버리지 못합니다. 얼마나 불행한 사람들입니까? 어떤 사람이 등산을 갔다가 깊은 계곡에서 구름다리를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한참 조심조심 다리 위를 지나가는데 갑자기 돌풍이 휘 불면서 다리가 심하게 흔들렸습니다. 그때 겁에 질린 이 남자가 얼른 이렇게 기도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발 목숨만 살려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이번 주일에 100만 원을 헌금으로 바치겠습니다. 그때 기도의 응답인지 금방 바람에 멈췄고 한 3분의 2쯤 건너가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이 사람의 마음에 후회가 생겼습니다. 아이고, 내가 왜 100만 원이나 바치겠다고 했을까? 한 50만 원이나 아니면 30만 원만 바친다고 해도 되었을 텐데.
후회가 막 밀려왔습니다. 결국 이 사람이 다시 기도를 수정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까 100만 원 바치겠다고 한 것은 취소하겠습니다. 딱 반절인 50만 원만 바치면 안 되겠습니까? 그렇게 기도를 했는데 그 말이 끝나자마자 갑자기 돌풍이 휙 불면서 나무 다리가 요란한 소리를 내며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깜짝 놀란 이 사람이 하늘을 향해 이렇게 소리쳤다고 합니다. 아이고 하나님, 농담도 못합니까? 기왕 하나님께 바치려거든 우리 성도들은 항상 감사함으로 바치시기를 바랍니다. 자원하는 마음으로 바치세요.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않았습니까? 제로 인생에서 시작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물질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건강이나 지위나 명예나 권세나 부귀나 각종 은사까지 모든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그것을 기쁨으로 바치세요. 시간을 바치고 물질을 바치고 정성을 바치고 재능을 바치기만 하면 하나님은 갑절의 은혜, 갑절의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사랑으로 하는 헌신은 비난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늘의 본문 5절을 보면 가룟 유다가 마리아를 향해 이렇게 말합니다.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마리아가 값비싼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쏟아붓자 가룟 유다는 분이 나서 소리쳤습니다. 세상에 그 비싼 것을 그런 식으로 허비하다니 도대체 정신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차라리 그걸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지. 그러나 그 속에는 흑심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마리아가 바친 향유를 유다에게 주면 유다는 그것을 시장에 가지고 나가서 300데나리온에 팔고 장부에는 250데나리온만 쓴 후에 50데나리온은 자기 주머니에 넣으려고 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의 본문 6절에서 그를 도둑이라고 말하는 것을 보면 가룟 유다는 그러고도 남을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기회를 잃게 되자 가룟 유다는 마리아를 공격하며 비난을 퍼부었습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이런 방구 대꾸하지 않았습니다. 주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소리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주님께 진정으로 헌신하는 성도의 입장에서는 다른 사람들의 비난에 일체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의 생각이나 다른 사람들의 미지근한 신앙에 맞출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사람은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라면 가진 것을 무조건 바칩니다. 자기의 은사를 바치고 물질을 바치고 시간을 바치고 삶 전체를 바칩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만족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리키김 선교사님의 간증을 들었는데, 리키김 선교사는 아내인 유명한 뮤지컬 가수 유승주 씨와 함께 살면서 잘 나가는 배우요 방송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정글의 법칙이나 오마이 베이비 등의 방송에 출연하면서 큰 인기를 누렸던 연예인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께 헌신하고자 하는 마음 가지고 모든 것을 내려놓고 지금은 선교사로 헌신하고 있습니다. 자녀들도 3남매나 되는데 모든 것을 포기하고 미디어 선교사로 사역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볼 때는 미친 짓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께 자기가 가진 가장 좋은 은사를 다 바치고 헌신하면서 그것으로 만족하다고 간증하는 것을 제가 들었습니다. 이처럼 주님께 사랑으로 헌신하는 사람들은 언제나 자기의 사랑과 열정을 주님께 바치는 것 하나로 만족하고 살아갑니다. 다른 사람들의 시선이나 비난에 일체 마음을 쓰지 않습니다. 근본에 우리가 또다시 항존 직분자들을 선출하는데, 여러분 다른 것 보지 마시고 오직 주님께 몸과 마음을 다 바쳐 헌신하는 자들을 선출하십시오. 그러면 틀림이 없습니다. 주님을 향한 큰 사랑 가지고 주님께 헌신하고자 모든 것을 바치는 사람이 진정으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꾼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은 언제나 뜨거운 사랑을 가지고 주님께 헌신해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복을 많이 받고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 드러내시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사랑으로 하는 헌신은 주님께 최우선으로 드립니다. 가룟 유다는 마리아를 보고 화를 내며 말했습니다. 왜 그리 비싼 향유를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데 쓰지 않고 예수님의 발에 쏟아 부었느냐? 그러나 예수님은 도리어 그의 우선순위가 잘못되었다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오늘의 본문 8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 더 중요한 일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구제가 중요하지만 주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앞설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먼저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부었습니다. 3천만 원도 더 되는 향유를 아낌없이 부었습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성경학자들은 거룩한 낭비라고 말합니다. 거룩한 낭비. 여러분, 마리아가 이렇게 거룩한 낭비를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것은 주님보다 더 귀한 분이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또 그 기회가 마지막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의 죽음을 염두에 두고 있었습니다. 같이 죽고 싶지만 그럴 수 없다는 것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조금이라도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에 자기 집을 방문하셨습니다.
마지막 기회가 온 것입니다. 그때 마리아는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자신이 가장 귀하게 여기던 향유를 바쳤습니다. 바로 그 행위가 성경에까지 기록되는 영광을 얻게 한 것입니다. 사랑으로 하는 헌신은 주님께 먼저 최고의 것을 바칩니다. 주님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바칩니다. 다른 사람의 판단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오로지 주님의 영광만을 생각합니다. 마리아처럼 마음 깊은 곳에 주님을 향한 큰 사랑을 가지고 최고의 것을 바쳐 헌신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 드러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